안녕하세요. 늘픔한지공예 늘품입니다. 영상을 정말 오래간만에 찍죠. 제가 요번에 3월에 급하게 이게 불교 박람회라는 것을 처음 이렇게 출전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나가게 돼갖고 조금 이렇게 정신도 없었고, 그 전에 한두 달 정도 정신이 없었고, 그 이후에도 이렇게 주문이 들어와 갖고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정말 오래간만에 찍었고요. 그 불교 박람회 이렇게 대표적인 상품이 이렇게 제가 해갖고 나갔는데 반응이 너무 워낙 좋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딱 보시면 저희 공방이 이제 협소한 관계로 옆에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 제가 앞에 사진으로 정면에서 찍은 샷을 제가 앞에 영상기 앞에 이렇게 첨부해 갖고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이거 보시면 다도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지금 앞에 가서 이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잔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게 이제 여기는 잔 세트 주전자까지 포함해서, 여기는 이제 뭐 잡다한 그런 게 그 다도할 때 필요한 잡다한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서랍과 밑에 큰 서랍이 있습니다. 밑에 큰 서랍이 아니라 여닫이 문이 있죠. 이렇게 서랍도 칸막이도 나눠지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게 이제 한 칸이에요. 이게 이제 한 칸인데 위에가 다 이제 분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다양하게 뒤집어서 넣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DP를 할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한 칸에, 요게 한 칸에 700이거든요. 이제 다섯 칸이니까 350이에요. 총 길이가 3m 50이죠. 3m 50이면 어느 정도 꽤 큰 편에 속하죠. 그래서 이 맞춤 가구를 하시고 싶은 분들이나 골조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근데 참고해야 될 게 이건 다 손재단이에요. 손재단으로 해서 골조 완성으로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불교 박람회 때 완성품이 750에 판매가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한지공예 하시는 분들도 요런 게 있다, 이렇게 한지공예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저보다 더 멋있게 만들 수 있겠지요. 그래갖고 요거를 이렇게 참고하시고 이렇게 주문을 주셔도 돼요. 이렇게 칸칸이 이렇게 자기 공간에 맞게 이렇게 주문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